영차, 영차. 엄마 팔 아픈데. 영차, 영차. 호이. 다시 한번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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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호이, 호이, 오이, 호이. 어, 아이, 아이 잘해. 아이 잘해. 영차. 누가 이기나 보자. 어이, 어이, 어이. 잘하고 있어. 호이. <laughs> 잘하고 있어. 오이. 오이. 헤이, 호이, 호이. <laughs> 힘이 너무 세요. 힘이 세요. <laughs> 안녕. 얼음아, 엄마 끌고 가버려. <laughs> 아우, 아우. 아우, 아우, 빠져. 일로와! <laughs> 일로와! <laughs> 에이, 에이, 에이. 하나, 둘, 셋! <laughs> 하나, 둘, 셋! 셋! <laughs> 안 돼! 일로와! <laughs> 일로와! 아, 일로와! <laughs> 허이! 이런 것도 있지요. 일로와! 일로와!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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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! 어이! Come on! 어이! 어이! <laughs> 얼음이가 이겼어! 아, 얼음이가 1대0. 아, 집요하죠? 아주 그냥. 아, 일로와. 일로와. 콧구멍 봐라. 일로와. <laughs> 얼음이! 얼음이 목! 목! 엄마가 들어버리겠어. 이야. 흐이! 흐이! 어이! 어이! <laughs> 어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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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흔들어주세요. 흔들어주세요. 어이, 어이, 흔들어주세요. 어이, 어이, 어이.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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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주세요. 흔들어주세요. 그만! <laughs> 집요하게. 엄마가 이겨버릴 거야. 이리죠? 이리죠? 엄마 이겨버릴 거야. 이리죠? 이리죠? <laughs> 꺾고 봐라. 꺾고 봐라. 꺾고 봐라. 아우, 매력있네. 아이, 꺾고 봐라. 안 돼. 엄마 이길 거야. <laughs> 엄마가 이길 거야. 어이, 어이, 아이, 아이, 아이. 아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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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엄마도 흔들 거야. <laughs> 엄마도 흔들 거야. <laughs> 엉덩이 내 골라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제 손가락이 아파요. 얼음이 엄마 손가락이 아파요. <laughs> 눈 빠지겠어요. 아유, 눈 빠져요. <laughs> 내 손가락이 왜 아프니? <laughs> 엄마 핏줄 봐라. 아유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닥스훈트냐 이게, 아유, 닥스훈트니 뭐니 이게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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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, 예쁘다. 아우, 아우, 아우.
기운 빠졌어? 그만해? 그만할까? 그만할까? 어구 이뻐. 어구 이뻐. 그만해? 아니야? 한 번 더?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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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응. 아, 아. 아니, 제가 살 빠져요. 얼음이 엄마 살 빠지네. <laughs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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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<laughs> 엄마 팔 빠지네. 아우! <laughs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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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얼음이 엄마 살려. 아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, 아, 아이. 잠깐만. 허이. 그만 빠져야 되는데 얼음이가 살 빠지게 하네. 아, 엄마 힘들다 이제. 얼음이, 얼음이 어서 오세요. 얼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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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. 허이, 허이. <laughs> 멍, 멍, 멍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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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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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어라! 시오라! 반가워! 얼음이 미친 강아지 같아. 어떡해? <laughs> 애들 난리 났어. <laughs> 반가워! 얼음이 엄마야! 난 닥스훈트하고 소통한다고? 레이드 왔어! 닥스훈트가 소통할 수 있어. 시오라! 오라! 이모가 용인으로 이사가면 개껌 사들고 갈게. 알아들어? 이모가 꼭 갈게. 인형 물고 왔어요. 네, 용인으로 이사 가려고요. 용인이요. 언제요? 곧? <laughs> 시오라! 얼음이 만나자! 오리도! 얼음이 비행기 탄다. 얼음이 비행기 탄다.
<laughs> 솜 터지고 베베베도 지고. <laughs> 어떡해. 미안. <laughs> 솜 터지고. 솜은 엄마가 꼬매야죠. <laughs> 엄마 손 꼬매주세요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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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<laughs> 얼음이 침 떨어지는 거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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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<laughs> 레이 뭐하고? 레이 뭐하고? 김레이 뭐하고? 아니, 이게 언제 힘이 빠지는 끝이 없어. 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 이거 언제 끝나나. 아유, 팔 아파 죽겠네. 이거 뭐 하루 종일 할 판이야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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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하루 종일 하겠어. 세탁기 소리 들리고요. 네, 맞습니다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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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이거 지치지도 않아. 아따. 방전 좀 내봐라. 저 <laughs> 진짜. 방전 좀 내봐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언제 그만할까? 빨래 널어야겠네요, 이제. 여러분, 바이바이. 엄마 손은 빨갛게 익었네요. <laughs> 또 해달라고? 와, 빨래 널고. 힘들다. 손이 아프다. 아프다. 얼얼하다, 지금. 아우, 손이 얼얼하네. 내 손 얼얼하네. <laughs> 뭘 더 해달라고? 네, 빠이.